행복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무 하나 갖고 하는 깍두기 그 버전을 보여드릴게요. 1kg 190. 요거 무 하나. 무 두께는 원하는 두께로 하시면 돼요. 저는 적당한 두께, 지금 평균적으로 무의 두께는 이 정도, 예, 손가락 굵기보다 약간 크게. 왜냐면 깍두기는 여기에서 넓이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젓가락 잡고 내가 좀 먹기 편하게 그 정도로 선택하시면 돼요. 이거는 무가 원래 이렇게 초록 부분이 더 맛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작은 부분 먼저 해서 뺄게요. 왜냐면 무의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네, 나 이렇게 작게 갈 거야 이렇게 갈 수도 있고, 그냥 이 정도 두께로 갈 거야. 요거보단 조금 크죠? 이렇게 해서 보면 두께도 약간 차이 나지만 이 정도면은 젓가락 잡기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취향껏 선택하시면 돼요. 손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하나씩 하셔도 돼요. 왜 요쪽은 남겨놨냐? 여기 두께랑 달라요. 예, 무 자체가. 그죠? 여기 가생이가 또 얇으니까 요거를 2등분 할 거냐 3등분 할 거냐 요거 개인의 취향이에요. 이렇게 해서 가셔도 돼요. 이렇게 반 토막 내셔도 돼요. 왜냐면 또 이렇게 여기 3등분 이런 식으로 하면 또 작아지고, 그러면 또 겉돌고. 왜냐면 무의 크기가 여기 윗분 아래분 여기 너무 차이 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취향껏 선택하시면 되는 거여서 이렇게 해놓고 소금을 하나 정도 잡아놓고 뿌려줘요. 간은 취향껏 선택하시면 돼요. 무가 절여졌을 때, 아, 나 이 정도의 농도였으면 좋겠어 이럴 수 있잖아요. 그 물도 적당하게.
이렇게 하고, 무에서도 나오긴 하지만은 절여지는 시간을 좀 단축하고 싶어서 무에 살짝 더 얹어주고 나중에 이렇게 좀 뒤집어 가면서 절여주시면 돼요. 무도. 이제 깍두기 요거 하나짜리 요걸 여기다 넣고 물기를 충분히 빼줬고요. 고춧가루, 김치용, 보통 매운맛. 여기 60짜리로 하나, 우선 1차 물들이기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고춧가루가 무에 색깔 배이게, 얘는 잠깐 빼주고, 우선 믹서기에 갈 양념 요게 110g 정도 나와요. 무가 하나니까 요거 반 개 깍두 썰어서 믹서기에다 갈 거고, 요거는 20g 대파, 요거는 사과 반 개 115g 껍질째 사용할 거고요. 찹쌀풀을 안 썼으니까 밥수저로 저는 크게 하나, 둘. 사과 들어갔으니까 배도 들어가죠. 갈아 만든 배 하나, 아이고, 셋. 그러고 참치액젓 한 스푼, 그 애리네 부엌 추젓. 깍두기에는 요게 좀 들어가 줘야지 맛있긴 해요. 건더기랑 국물 좀 해서 조금 넣어줄게요. 그래서 하나 맞출게요. 이렇게 해서 하나. 그래도 이렇게 젓이 좀 들어가줘야 요게 조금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무 종류에는 대체로 유산균을 좀 더 넣어줘요. 요거 깍두기나 석박지에도 제가 잘 넣는 편이어서 둘. 이러면은 곰탕집이나 뭐 이런 데서 먹었던 그런 맛이 나요. 아까 남았던 거 고춧가루 마저 넣어주고 마늘이랑 이스모 여기 4분의 1T 저기라면 1.25mg. 그냥 생강은 많이 넣는 게 아니어서 이 정도. 고춧가루 불라고 좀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파를 썰어 줄게요. 이 정도 이제 색깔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리고 파는 어서 쓸어도 되고 그냥 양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파가 들어갔어 막 이렇게 너무 도드라진 것도 싫어할 수도 있잖아요. 양이 많을 때는 적당히 들어가는 것도 괜찮긴 한데 조금 들어갔는데 자꾸 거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깍두기에 좀 달라붙을 수 있게 좀 작게 썰어 줄게요. 그래서 파 길이가 어중간해서 그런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다져줄게요. 0.23 정도. 그리고 이따가 깍두기에 딱 달라붙는 거 보시면은 아, 저 정도면 양이 안 많은데 너무 커도 안 예쁘고 무청도 없어서 뭐 가려지는 것도 아니고 안 들어가면 또 요게 맹맹한 맛이 나고 눈에 안 띄게끔 그릇 또 만들면 안 되니까 얘도 이렇게 해서 십자 너무 조사도 안 되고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은 조금 더 맵잖아요. 저 초록 잎 부분보다. 초록 잎 부분은 파 진액이 있기 때문에 칼질할 때 항상 조심하시고 정리를 다 했으니까 넣어볼게요.
기호에 따라서 여기다가 청양이나 고추 넣으셔도 돼요. 저는 그냥 깔끔하게 그냥 파로만 저기 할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양념을 이렇게 좀 되직하게 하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무 종류에서는 아무리 물 뺀다고 해도 수분이 나와요. 채소가 나와요. 좀 해주고서 그래야지 좀 나중에 설렁탕집 그런 맛이 나요. 이게 요구르트가 들어가면 거기서 먹던 깍두기 그런 맛. 요거 한번 맛볼게요. 와, 순한 맛인데 고춧가루가 맵네. 맵네요. 오, 맵다. 이렇게 해서 깍두기가 완성됐어요. 무 하나로 만드는 깍두기. 깍두기 한 3일 숙성한 거예요. 만들 때는 보시면 되직했는데 양념이 이렇게 무에서 채수가 많이 나와서 보시면 이렇게. 행복님들 오늘은 무 하나로 만드는 깍두기를 만들어 봤어요. 여기서 고춧가루는 살짝 가감하셔도 돼요. 저는 물 나올 거 대비해서 조금 여유있게 넣어준 것도 있어요. 이제 요게 발효가 제대로 되면은 진짜 시원하면서 맛있는 밥도둑이 될 거예요. 행복님들도 맛있게 잡숴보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